저 머리 보이시나요? 저기가 선녀봉 같아요. 선녀봉. <laughs> 아, 시골이야. 시골.
너무 좋아.
완전 시골.
시골 냄새나.
아, 시골 냄새 너무 좋아. 거름 냄새 너무 좋아. <laughs> 거름 냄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북부부입니다. 저희가 오늘 아주 멀리 왔습니다. <laughs> 저희가 지난주에는 팔봉산 중에 북쪽에 있는 가장 멀리 있는 곳에 홍천의 팔봉산 갔었고, 지금 이곳은 남쪽으로 가장 남쪽에 있는 여덟 봉우리 있는 곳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는 전남 고흥의 팔영산에 왔습니다. 저기, 저기. 저희 오늘 여기 팔영산은 보통 능가사 코스로 올라가셨다가 거기서 돌아와서 능가사로 원점회귀 하시는데, 저희는 오늘 선녀봉으로 왔습니다. 선녀봉을 해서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 오 봉, 육 봉, 칠 봉, 팔 봉까지 찍고 그 다음 능가사로 내려가겠습니다. 차량 횟수는 이따 거기서 내려가서 그때 말씀을 드릴게요. 아, 저희 오늘 팔영산 정말 와보고 싶었습니다. 저희 오늘 팔영산 구경 한번 갈까요? 갑시다. 가요. 우선 주차장에 주차를 하신 다음에 이 큰 도로에서 나오셔서 우측으로 가십니다. 우측. 이쪽으로. 이쪽으로 갑니다. 주차장에서 한 이 분만 걸어오시면 바로 이정표가 나옵니다. 여기에 두리봉, 선녀봉, 선녀봉. 저희 일 점 오 배 선녀봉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가겠습니다. 자, 바다도 보이고 산도 있고. 자, 그래서 우리 임도길 쭉 오시다가 이게 바로 오른쪽에 이정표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흙길. 자, 등산로 입구입니다. 여기가 저희 현위치 곡강입니다. 여기 등산로 입구이고요. 저희 여기서 선녀봉 갔다가 일 봉, 이 봉 사이를 갈림길에 도착해서 여기서 일 봉 갔다 다시 돌아와서 팔 봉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깃대봉 가서 쭉 어디로 가시냐고요? 여기서 탑재로 갑니다. <laughs> 그 능가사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 지도 잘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이쪽 전라도는 봄이에요, 봄. 완전 초록색, 초록색이, 와, 이거 보세요. 다 폈어요, 새싹들이. 아, 그죠? 봄입니다, 봄. <laughs> 등산로길에서 한 십 분 정도 올라오시면 임도길 만납니다. 임도길로 가시는 게 아니라 임도길에서 이렇게 직진, 이쪽 위로 산길로 직진하시면 됩니다. 선녀봉 일 점 칠 킬로미터 여기 이정표 잘 돼 있고요. 갑니다. <laughs> 지금 이것은 강산 폭포입니다. 지금 물이 좀 메말라 있긴 한데 근데 이슬 여기 이끼 사이로 물이 막 흘러내려요. 이끼 사이로 물이 너무 신기한데 <laughs> 보여드릴까요? 여기 봐봐. 이렇게 이렇게 깔딱으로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엊그저께 비가 와서 땅이 굉장히 축축해서 좋아요. 메마른 땅이 아니라 너무 좋아요. 냄새도 좋고. view는 정말 생명입니다. 생명 view는. <laughs> 자, 올라갑니다. 와, 너무 예쁜데? <laughs> 너무 예쁜데? 와, 진짜. 이야. 아, 너무 예쁘다. 저희 올라가다가 히아리꽃 만났습니다. 야생화꽃. 이 꽃말이 봄의 노래예요. 푸른꽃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야생화입니다. 푸른꽃 사장님 여기 히아리 꽃밭이에요. 여기도 이 팔영산도 꽃밭입니다. <laughs> 아, 여기 군락지예요. 히아리 군락지. 어. 여기 선녀 일봉입니다. 오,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논과 바다. 어, 오른쪽 오른쪽에 또 있고. 논과 바다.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뭐야?
너무 예쁩니다.
와, 대박이다.
아, 팔영산 안 오신 분들 진짜 꼭 오세요.
와,
선녀봉 코스로 너무 예뻐요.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아, 힘들지 뻥 터져. 아, 와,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아, 가슴 뻥 뚫린다. 오. 어? 자, 길이 없, 없나? 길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가봐.
이쪽이잖아.
어?
바보야.
여기 아닌 것.
이쪽이잖아, 길이.
아,
거기가 아니라.
제가 길눈이 어둡습니다.
내가 안 챙기면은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
어, 이쪽이 길이야?
나 없으면 어떻게 다닐 거야?
그니까. 나 혼자, 어, 저 길 있네. 아닌가? 아찔아찔합니다. 아찔아찔해요. 와.
으아.
쑥 내려갔다 쑥 올라가대요.
어.
와, 저 밑에 가서 저 끝에 가야 돼. 아, 저 끝이 선녀봉 같아. 아.
우와! 저희가 넘어온 봉우리가 다 보입니다. 우, 이제 봉우리 세 개 넘어왔어요. 선녀봉 가는 길에 봉우리 세 개. 갑니다. 여기 view가 너무 멋있어갖고 저희 놀다 놀다 이제서야 선녀봉 또 왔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딱 열 시, 정확히 열 시 두 시간이었어요. 어, 우리 너무 놀잖아 지금. 근데 여기 팔영산 정말 예뻐요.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너무 예뻐서. 바다 너무 예쁘다. <laughs> 가자. 안녕, 안녕, 안녕. 선녀봉에 도착했습니다. 선녀봉 오백십팔 미터. 여기 이곳은 선녀가 노니는 곳이에요. 아, 아 예쁘다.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 와, 멋있죠? 짠. 선녀봉에서 팔영봉, 팔영산, 여기 성주봉 가는 길은 길이 굉장히 편해요. 되게 좋네요. 길이 숲길이에요, 숲길. 저희가 이제 일 봉과 이 봉 사이 갈림길 도착했습니다. 저 유영봉으로 이백 미터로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이 봉인 성주봉으로 저희가 갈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열 시 사십팔 분이에요. 아, 사십구 분이네. 저희 주차장까지 두 시간 오십 분, 세 시간 걸렸어요. 남들은 두 시간 걸렸어요.
그래.
두 시간 예상인데 세 시간 걸렸어. 가자, 유영봉. 어머, 왜 옛날에 정표가 있지? 저기 건너가 유영봉입니다.
제일 봉.
일 봉 유영봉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산악에서 오셨네.
와.
아, 안녕하세요. 아, 계단이 아찔합니다. 계단이 엄청 아찔해요.
와.
와우. 오, 우와, 저기 턱도 높아. 우와, 턱 높아, 턱 높아. 턱이 엄청 높아, 계단 턱이. 우와.
꼬북부부가 일 봉에 도착했습니다. 유영봉 사백구십일 미터. 딱 열한 시입니다. <laughs> 일 봉. 아. 보시죠? View 보여드릴게요. 일 봉의 view. 멋있다. 와. 저희가 넘어온 선녀봉입니다. 멋있죠? 아, 진짜 멋있다. 바다도 보이고요. 아, 구름도 온다. 구름. 저기 갈매기 구름도 있습니다. 갈매기 구름.
제이 봉 성주봉으로 갑니다.
와, 어, 어떻게 올라가? 까꿍. <laughs> 여기 이봉입니다. 성주봉. 아,
생황봉.
참, 참 닮았다.
아, 국악기 중에 생황이라는 게 있는데 생황악기와 비슷하게 닮았다 해가지고 생황봉입니다.
삼봉, 생한봉 올라갑니다. 여기 최고. 아, 여기 최고 맞지? <laughs> 최고, 최고. 아, 멋있는데요, 여기? 여기 밥 먹어도 되겠어, 여기. 삼봉에서 식사해도 되겠다, 여기서. 마당바위, 마당바위.
자, 안녕하세요. 꼬북부부입니다.
삼봉에 도착했어요.
팔영산 삼봉 생황봉에 도착했습니다.
삼봉. 으.
에, 해발 오백육십사 미터입니다. 낮죠? 이야, 진짜 멋있다.
그치? 너무 예쁘다. 아, 저기 너무 예뻐, 저기. 여기는 사자봉입니다, 사자봉. 이거 맞지?
사자봉에 도착했습니다. 이, 이 전남 고흥의 이 바다, 이 다도해를 우렁차게 울리는 사자봉. 어우, 어우, 사자봉입니다. <laughs> 오봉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봉입니다. 자, 오봉 갑시다. 오봉 고.
안녕하세요. 자, 사봉. 그 무슨 봉이었지?
사자봉.
사봉.
<laughs>
사봉 사자봉에서 어, 여기 오봉까지 오는데 한 삼 분, 사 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네? 네. 아, 꼬부기 남편님 말씀하시는 거 벌써 이 분이에요.
예. 아, 그래요? 어.
<laughs>
여기는 오로봉이고요. 어, 오백칠십구 미터입니다. 해발.
아, 저희가 다음 올라갈 육봉입니다.
네.
두류봉. 와, 보이십니까? 저 사람 내려오는 거. 와, 제이의 도봉산입니다. 도봉산 와이계곡. 제이의 와이계곡입니다. <laughs> 자, 봅시다. 저기로. 어. 갑시다.
보시죠.
저희가 넘은 선녀봉입니다. 지금 여기는 육봉이고요. 두류봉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육봉. 여기 두류봉이 굉장히, 굉장히 험난한 끝, 끝봉우리인데, 아, 근데 올라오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험하지 않아요. 잘 되어 있네요, 길이. 아, 재밌었습니다. 육봉까지 올라온 거.
나, 나는 무서웠어요.
조금 찌릿찌릿한데, <laughs> 아, 그 정도는 뭐 별것도 아니에요.
어. 음.
<laughs> 재밌었어요.
나올 뻔.
뭐가 나와. 칠 번. 안녕. 금방 갈게, 칠 번.
여기는 지금 두류봉 사거리입니다. 사거리. 저희 현위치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거리에서 저희는 여기 깃대봉으로 칠봉, 적취봉 찍고 깃대봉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갈 것입니다. 탑재해서 능가사 쪽으로 이렇게. 어, 근데 원점회귀도 가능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원점회귀 곡강 가능하네요.
그치, 선녀봉으로. 응, 그지.
원점회귀도. 예. 이 험난한 구간 피해서 이렇게 가시면은 원점회귀 됩니다.
어, 금방.
예, 그거 되네요. 괜찮네.
어.
팔영산에도 서석대가 있습니다. 서석대. 아, 입석대랑 똑같아. 서석대 진짜. 아, 멋지다.
여기가 냉장고래요.
아, 진짜 네, 네.
시원하대. 어.
오, 저 굴 속에 들어가고 싶지만 무서울 것 같아.
내가 한번 보고 올게요.
어, 진짜? 네. 뱀 새끼 뱀. 어, 계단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 빨리 나와요. 하늘에도 하늘 통천말 지나가 볼게요. 자, 하늘로 갑시다. 하늘로. 어. 으. 가가 통과. 통천말 통과. 아, 여기는 칠봉 칠성봉입니다. 와, 일곱 개 별 있는 거 칠성봉. 아, 여기 밤에 부트 칠성 보이나 봐요. 여기서. 오, 멋있다.
우와, 이야, 뭐야.
아, 시원해. 아, 바람 너무 시원해요. 이야, 아, 저 건너편.
저기가 팔봉이고,
네, 팔봉입니다. 아, 칠성봉.
저기가 깃대봉이고.
네, 저 깃대봉. 저 깃대봉 왔다가 네, 능가사 쪽으로 내려갈 것입니다. 으, 너무 좋다. 예쁘다. 그죠? 바다.
우와,
파란 바다.
너무 멋있습니다.
바다요, 바다요, 봄의 바다요. 그대의 이름은 봄의 바다니라. <laughs> 아, 이뻐. 띠로리. <laughs> 지금 팔 봉 합니다. 팔 봉. 팔 봉 합시다. 아, 가자. 여러분, 드디어 오일 계절이 왔습니다. 겨울엔 추워서 못 먹잖아요. 여름엔 짱입니다. 여름 더워질 땐 여, 이 오이 짱. 최고, 최고. 수분 섭취 최고. 음.
할 때 산마을 진짜로. 산마을 같죠? 저기 팔봉 정상석은 까, 까마귀들 차지했어요. 까마귀들이. <laughs> 적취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전부 다 까마귀 똥이에요. 까마귀 똥. 까마귀들이 여기 잔뜩 똥 싸고 있어요. 아, 나쁜 녀석들. 똥을 여기다 싸는지 몰라. 제가 보기엔 이 까마귀들이 적취봉에 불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인지 아마 제가 까마귀들한테 물어볼게요. 왜 여기다만 똥을 그렇게 많이 지려놨는지. 이 나쁜 녀석들. 아, 자, 이제 팔봉에서 내려오시면 이제 이정표 있습니다. 삼거리예요. 여기가 적취봉 삼거리. 여기서 좌회전하시면 깃대봉까지 오백 미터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시면 능가사 야영장 삼 점 육 킬로미터 가는 거네. 그러니까 저희는 깃대봉을 갔다 와서 여기 주차장 능가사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오백 미터 뭐 껌이죠, 껌! 자, 달려갑시다. 오백 미터까지 거 뭐. 여기 금방 여기네. <laughs> 갑시다. 어, 배불러.
깃대봉 가는 길입니다.
너무 예뻐요. 헬기장도 지나가네요. 갑시다.
여기는 헬기장입니다.
지금 여기서 팔봉이 다 보입니다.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 오 봉, 육 봉, 칠 봉, 팔 봉. 그죠? 팔 봉 다 보이죠? <laughs> 그리고 저희가 올랐던 선녀봉도 보입니다. 아, 다들 아름답습니다. 아. 자, 저희 꼬부부 여기 팔영산의 최고봉 깃대봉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도착 시간은 지금 정각 두 시입니다. 와, 저희 여기다 잠깐 밥 먹었고요. 후, 아까 아침 시작부터 여기까지 몇 시간 걸렸게요? 몇 시간 걸렸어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두, 한 시, 두 시. 저희 깃대봉까지 여섯 시간 걸렸습니다. <laughs> 저희 오늘 총 산행 시간 여섯 시간 겠겠는데 여기 정상까지 여섯 시간 걸렸어.
자다 왔죠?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전남공인 팔영산 정말 아름답기 때문에 산행 시간을 최대한 넓게 길게 가주세요. 그만큼 아름답기 때문에 빨리 못 걸어요. 정말로 여기는 너무 예뻤습니다. <laughs> 자, 이제 이거 깃대봉에서 저희 이제 능가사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아, 내려가면서 봬요. <laughs> 안녕. 섬이 너무 예뻐서 <laughs> 내려가기 싫습니다. 여기도. 아, 갑니다. 이렇게 여기 내리막길 전부 다 돌담길입니다. 돌담길. 아, 돌길, 너덜길, 돌 여덟 길. 근데 되게 예쁘게 길을 잘 만들어놨네요.
잠깐만, 잠깐만. 이제 저희 꼬부부부 산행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세 시 이십 분. 저희 거의 몇 시간 걸렸냐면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두, 한 시, 두 시, 세 시. 일곱 시간 이십 분간, 일곱 시간 이십 분의 산행을 끝냈습니다. <laughs> 제 오늘의 팔영산 정말 강추합니다. 저희가 매번 가는 산마다 강추하긴 하는데 정말 이 팔영산은 좀 멀긴 멀지만 멀 시간을 투자한 만큼 아름다운 산이었습니다. 정말 꼭 오시길 바랍니다.
지금 다리로, 두 다리로 걸어온 겁니까?
네, 두 다리로 걸어.
아니면 기어서 온 겁니까?
근데 너무 예뻐서 빨리빨리 못 가요.
음,
저의 마음을 우리, 우리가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지 아실 거예요.
음, 음,
한번 와보세요. 왜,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지 정말 알 수 있어요.
맞아요.
여기 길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 나셔도 절대 알바할 구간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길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육봉에 두류봉이 올라가는 길이 무섭다 그러는데 전혀 무섭진 않고요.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선녀봉 쪽 코스도 너무 좋았습니다. 스릴 만점이었습니다. 자, 여기 꼬부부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꼬부 안녕.
여보,
저희 오늘 여수에서 하룻밤 자요. <laughs> 여기 팔영, 팔영산은요, 입구는 이쪽 능가사 방면 이쪽 왼쪽으로 입구로 올라오셨다가 내려오실 때는 아까 제가 했던 다리 쪽 이쪽으로 내려오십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이 정상석들은 이 년 전에 저 팔봉산에 있던 정상석들입니다. 그 정상석들 딱 갖다 여기다 여기다 내려놓고요. 그 위에는 아름다운 또 다른 정상석 갖다 놨습니다.
음,
이게 원래 이 년 전에는 이 팔봉산을 다 대표했던 한글로 된 정상석들입니다. 지금은 다 한문으로 바뀌어 있죠?
백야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 백야도를 건너는 다리입니다. 백야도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 가보겠습니다. 예. 너무 잘해. 너무 예쁘다. 어, 이쁘다.